귀엽네. 던파 이십 번째 생일을 축하해. 뉴비들인 것 같은데 귀엽네. 야, 잠깐만. 이번 브금 재밌네. 잠깐만, 어제 거 우승 뭐였었지? 아, 엘븐가드였었구나. 역시 엘븐가드였었고 이거는 맞췄네. 아, 이거는 엘비, 엘븐가드지. 이번 거는 백야랑 사망의탑? 상층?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저는 두 가지로 말할게요. 이길 것 같은 거, 그 다음 둘 중에 그냥 개인적으로 장지 취향에서 좋은 거, 이렇게 두 분야로 말할 건데, 일단 제가 좋은 건 백야예요. 그리고 둘 중에 우승할 것 같은 것도 백야가 우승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너무 근본이라. 자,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이거는 백야겠다 솔직히. 일단 백야 먼저. 이거지. 근본. 개소름. 이게 맞지? 아, 근데 백야는 너무 잘 만들었다. 이런 굉장히 밝은 분위기 있잖아요. 경쾌한 분위기. 이런 브금이 백야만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 던전 브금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신기해요. 그것도 이십 년 전에. 이게 최근에 만들어줘도 너무 잘 만든 곡인데, 던파가 옛날부터 브금 참 잘 만들었어. 네, 배너랑 편지 봤습니다. 이십 주년 이벤트. 이거 구월 사일까지구나. 근본 중에 근본. 와, 이거 그럼 한 달 동안 계속 이렇게 브금 대결하는 거야? 재밌다. 이거 이벤트 기획 아이디어는 참 좋네. 특히나 저는 브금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게임할 때 노래도 아예 안 틀잖아요. 저는 브금 소리도 항상 크게 크게 틀고 엄청 크게 트는 편인데, 저는. 이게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듣는 브금, 그 송출되는 브금이랑 제가 듣는 브금이랑 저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다 다르게 설정해놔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적당히 조절하거든요. 너무 크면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근데 저는 제가 직접 듣는 브금은 항상 이어폰 꽂고 있고 엄청 크게 듣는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저는 예를 들어 평상시에 숙제할 때는 이렇게 해놓다가 레이드 갈 때는 무조건 게임 설정에서 이렇게 한 구십 몇 프로로, 제가 생각하는 브금이 딱 한 구십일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 이 정도로 저는 무조건 딱 맞춰놓고 가거든요. 이런 거 저는 엄청나게 예민해서 칼같이 딱 하는 편인데, 어, 안 그래도 브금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이벤트 너무 좋네. 제가 다음 사망의탑 한번 들어볼까?
아, 이것도 좋긴 한데. 사망의탑. 근데 이거는 백야가 너무 압도적이다. 사망의 탑도 좋긴 하지만 사탑도 좋긴 하지. 안 들려요? 그래요? 키웠어요. 이거는 적수를 잘못 만났어요. 백야가 너무 세. 사탑도 세긴 한데. 마치 카시아스도 개세지만 카인을 만나서 개잣밥이 되어버린 느낌이랄까? 던파가 옛날에는 탑 컨텐츠 내는 것마다 다 성공했었어요. 최근에는 이런 게 아예 안 나오지만. <laughs> 밸런스 고트. 이분도 탑에 넣고 싶네. 사망의 탑. 사망의 탑 하면 던파의 처음 탑 컨텐츠인데 이거 처음 나왔을 때부터 대박이었어요. 일단 아이디어가 좋았어요. 오히려 요즘보다 옛날이 이런 도전 욕구를 자극할 만한 그런 컨텐츠들이 많았었어요. 던파는 옛날에 생각보다 꽤 어려운 게임이었었단 말이죠. 썬더랜드에서도 사람들 코인 다 쓰고 그랬었잖아요. 아니면 부유성 이런 것도 양쪽에서 이브라이 눈 뿅뿅뿅 레이저 나오고 눈깔 나가고 그런 거 생각보다 빡셌었는데 이거 사십오 층까지 정복하는 게 처음 나왔을 때는 난이도가 진짜 어려웠었어요. 대부분은 한 십몇 층 거기에서 끝나고 그랬어요. 참 잘 만들었었지. 사탑이 너무 대박 나와서 그 다음에는 미망의 탑 내고 무한의 제단 내고 극한의 제단 내고 결국에 마지막에는 딱 절망의 탑. 물론 그 후에 비탄의 탑도 있긴 했었는데 그건 아예 망했고 절망의 탑으로 마지막으로 딱 깔끔하게 마무리했었잖아요. 이거 엄청 잘 만들었었는데 층마다 몬스터들 컨셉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재밌었어요. 예를 들어 십 층이 그 뼈 투구 쓰고 있는 애 걔랑 그 다음 기억에 남는 게 삼십 층이었나? 이십구 층이었나? 거기에서 휴고 남프리스트랑 남레인저였어요. 친구 나오는 거. 걔네들이 남프리스트를 먼저 빨리 안 죽이면 걔가 생원 써가지고 다시 부활시키고 그래서 원래 초반에는 개빡셌단 말이죠. 남프리가 레인저 뒤에서 서포트하면 아무것도 뭐냐 굉장히 강력한 조합인데 남프리를 먼저 점사하면 걔가 아무것도 못해요. 먼저 때리면. 아니면 생원만 캔슬시키고 남레인저를 먼저 죽이고 남프리스트를 죽이고 이런 방법도 있고. 아무튼 엄청 잘 만들었다. 맞아, 자결난사 번드 피닉스 걔도 있고 얘도 엄청 멋있었어요. 자결탄 난사. 이게 초창기 때는 됐었는데 어 방금 전에 말했던 게 얘예요. 제가 말했던 거. 그 다음 눈사태 시설 이런 애도 있고. 얘가 토템 훔쳤었나? 그것 때문에 토템 저주받아가지고 계속해서 벌벌 추위에 떠는 그런 저주가 걸렸다 그런 컨셉이에요. 이런 것도 재밌고. 그 다음 그 나이트나 얘가 진짜 유명할 듯? 죽음의 나이트나. 얘가 무기가 그 이름 뭐였었더라? 창 에픽 무기 있는데 천지, 아 잠깐만, 천지세패였나? 뭐지? 여튼 쇠패했을 때 일정 확률로 즉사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천지개벽. 맞아 맞아, 천지개벽. 실제로 있었던 에픽인데 천지개벽이라고. 천지개벽. 어, 이렇게 생긴 에픽이 있었어요. 실제로 있었고, 쇠패로 공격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적을 즉사시키는 말도 안 되는 미친 십사 기 옵션이 있었어요. 물론 이게 유저한테 적용되진 않았습니다. 나이트나가 이거를 끼고 있어서 가끔 얘한테 쇠패 맞았는데 즉사할 때 기억나실 거예요. 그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얘가 이거 끼고 있어서. 이런 참신한 몬스터들 많았었죠. 사망의 탑이. 무려 일 층부터 사십오 층까지 있는데 그게 사십오 층까지 꽉꽉 다 이런, 물론 대충 재탕한 몬스터도 있긴 하지만 재밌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개꿀잼이었지. 그 다음 나중에 활용 정점을 찍어준 컨텐츠가 절망의 탑이고, 절망의 탑은 초창기 때는 진짜 절망적이었었어요. 그만큼 보상도 엄청난 파격적인 보상이었었고, 개인적으로 탑 브금은 절망의 탑이 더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절망의 탑 브금이 너무 레전드라. 사탑도 좋긴 하지만 절망의 탑, 절망의 탑 하층 브금, 딱 일 층부터 오십 층 브금, 이게 레전드예요. 탑은 이걸 쓰면 물론 이랬어도 백야는 이기기 힘들었을 텐데 백야는 너무 근본이라. 이 부분 지리지. 아, 근데 이런 브금을 옛날에 어떻게 만들었냐. 대단하네. 저는 백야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백야일 듯. 체급 차이가 꽤 나긴 하네. 초반에는 근본 브금으로 가고 그 다음부터는 한 슬슬 안톤, 마게, 루크레이드 이렇게 넘어갈 텐데, 오즈마 시로크 브금 이런 것도 전 너무 기대돼요. 누구랑 붙을지 개기대되네. 사도 브금. 솔직히 브금의 퀄리티가 옛날에도 좋긴 했었지만 그 레벨 있죠. 체급. 체급 자체가 거의 세네 단계 오르기 시작했던 게 다 프레이시스 레이드 브금 거기부터라. 천공의 둥지. 그게 개또라이잖아요. 심지어 그거는 조회수도 잘 나왔어요. 던파 유튜브에 검색해봐도 이시스. 던파 유튜브에서 브금으로 조회수가 백이십팔만인 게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laughs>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체급 자체가 그냥 또라이예요. 이것만 봐도. 빨리 보고 싶네. 누구랑 붙을지. 오즈마 이시스? 와, 그거는 괴롭다. 오즈마랑 이시스? 와, 그렇게 나오면은 음, 빡센데. 저는 오즈마도 엄청 좋아해서. 오즈마 혼돈의 왕좌.
와, 이것도 조회수 구십사만이네. 이거는 사 년 전인데 레전드네. 심지어 이거 넷플리로 채널까지 나눴잖아요. 그랬는데도 조회수가 이만큼 나온 거라. 오즈마랑 이시스? 원래는 저는 이시스 브금이 제일 좋았었는데 오즈마도 너무 좋아가지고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와, 이거 빡세네. 둘 다 일단 분위기가 달라요. 이거는 일렉기타 위주 강렬한 브금이고 오즈마는 남자 그 성 뭐냐 테너들 모여가지고 합창하잖아요. 그게 오즈마랑 너무 잘 어울려서 또 좋고. 오즈마는 그리고 이 오즈마가 악마잖아요. 어떻게 보면 마왕이기도 하고 그 스토리 배경을 너무 잘 녹여냈어요, 브금에.